여러분, 운전으로 인한 교통사고는 치사율이 무려 2배라고 하는데요. 눈을 감고 시속 100km로 달리는 것과 같은 이 운전 사고는 봄철에만 2,000건에 가깝게 발생한다고 합니다. 차에 대한 안전 백과사전, 흥미로운 백과차전에서 봄철 차량 사고 예방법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여러분, 봄철 교통사고의 70% 이상이 졸음운전 때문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도로교통공단에 따르면 졸음으로 인해 운전자가 약 3초간 전방을 주시하지 못하는 경우 시속 100km일 때는 약 83m의 거리를 운전자가 없는 상태로 질주하는 것과 같다고 하는데요. 생각만 해도 아찔한 이 졸음운전 사고는 봄철 하루 평균 약 7건씩 발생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위험한 졸음운전 예방법은 없을까요? 졸음운전을 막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당연 휴식인데요. 2시간 운전, 15분 휴식 원칙 꼭 잊지 마시고요. 특히 고속도로 이용 시 졸음이 온다면 가까운 휴게소와 졸음쉼터를 이용하는 게 좋습니다. 졸음쉼터는 도로법에 따라 최소 15km, 최대 25km마다 설치되어 있는데요. 즉 휴게소 사이 평균 3개 이하의 졸음쉼터가 설치되어 있는 겁니다. 다음 방법은 환기를 시키는 겁니다. 밀폐된 차량의 이산화탄소 농도를 낮추기 위해 적어도 30분에 한 번씩 창문을 열어 환기를 시켜주는 건데요. 만약 창문을 열기 어려운 날씨나 환경일 경우 차량 내부 공기를 순환시켜주는 외기순환 기능을 켜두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주차 자리가 없거나 협소할 때 잠깐이면 괜찮겠지 하며 길가에 차를 세운 경험 있으신가요? 이는 교통정체와 사고의 원인이 되는 불법 주정차에 해당할 수 있는데요. 요즘 같은 봄에는 나들이객이나 각종 축제를 즐기기 위해 개인 차량을 많이 이용하면서 이 불법 주정차 차량 또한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모든 구역의 주정차가 불법인 걸까요? 그렇지는 않다고 하는데요. 일부 구역에서는 주정차가 가능한 기준이 있다고 합니다. 먼저 주차 불가 구역인데요. 소화전 5m 이내, 교차로 모퉁이 5m 이내, 버스 정류소 10m 이내, 그리고 횡단보도 위, 초등학교 정문 앞 어린이 보호구역, 그리고 인도인데요. 이 6개 구역의 주정차한 차량은 전부 과태료가 부과되는 단속 대상이라고 합니다. 반면 주정차가 가능한 구역도 일부 있는데요. 도로 노면 표시에 따른 불법 주정차 기준으로 흰색 실선과 점선 안으로는 주정차가 가능하고요. 황색 점선 안으로는 주차는 불가하며 5분 이내 정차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황색 실선 안으로는 표시된 요일과 시간 내에 탄력적으로 주정차가 가능하고요. 황색 복선은 주정차 금지 구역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봄철 차량 사고 예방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복잡한 정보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정리해드릴게요.
기분 좋은 봄을 만끽하기 위한 안전운전 모두 주의하시고요. 안전운전에 대해 궁금한 정보가 있다면 댓글로 적어주세요. 그럼 다음에도 유익한 안전운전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